성인문해교실 은빛생각교실이 18일 수업을 끝으로 종강식을 가졌습니다. 영등포구는 배움의 기회를 놓친 구민들에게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은빛생각교실 한글 기초반을 지난 3월부터 12월까지 총 10개월간 운영했으며 18일 수업을 끝으로 종강식을 갖고 수강생 31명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. 성인문해교실 은빛생각교실은 한글 기초교육 외에도 영등포 역사와 지역문화체험 등 학습에 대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돼 수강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어왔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격려사에서 배움의 기쁨을 통해 함께 소통하는 즐거움과 보람을 느끼고 나아가 삶의 건강한 활력을 찾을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가 공부를 기본적인 기초적으로 시작함으로써 우리 자체가 변화가 왔어요. 바로 건강입니다. 그렇죠? 우리 어머니들께서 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늘 같은 이 프로그램으로 어머니들을 함께 했던 자리입니다.
한편 구는 체계적인 평생교육 정책 추진 및 평생교육 진흥을 위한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마련해 구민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키우고 꿈과 희망을 키워 행복한 영등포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.